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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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.
안녕하세요, 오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뉴발란스 새로운 운동화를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요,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매는 제가 매장에 가서 주문한 게 아니고 홈페이지에서 주문했거든요. 홈페이지가 생각보다 꽤 잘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꼭 매장을 안 가더라도 홈페이지에서 주문한 운동화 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. 자, 내용물이 먼저 나왔는데 이 똑같은 모델을 제가 지금 세 번째 구매하는 게 되는 건데, 여기 보시게 되면은 ML574EVW, 이 끝자리에 W가 있으면은 화이트 색상을 나타낸 겁니다. 그전에는 제가 EV Gray 그 G를 구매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화이트를 구매를 했습니다. 280 사이즈고요. USA는 449와 2분의 1, USA는 10, 한국 사이즈는 안 나와 있는데 280을 주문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뉴발란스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발 넓이가 나오게 되거든요. 발 너비가 D 사이즈를 주문했어요. D 사이즈가 좀 볼이 넓은 사람들 구매할 수 있는 건데 제가 발이 좀 넓은 편이기 때문에 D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. 제작은 여러 나라에서 이제 제작을 하고 있는데 비엔남, 베트남 아니고 비엔남에서 제작을 했습니다. 280 사이즈 여기 나와 있고, 케이스는 뭐 종이로 이제 깔끔하게 생긴 케이스인데 이번에 똑같은 모델로 해가지고 세 번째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뉴발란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매를 하면은 계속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. 우연히 이제 제가 러닝화를 뉴발란스로 도입을 해가지고 처음에 운동화를 구매를 하게 됐었는데 그 이후로 지금 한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구매를 했고, 운동화는 제가 가지고 있는 스니커즈가 모두 이 뉴발란스 제품을 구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574 모델인데 574 모델이 가격도 괜찮고 여러 가지로 합리적인 조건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원래는 574 그레이 같은 모델은 여기 뒤쪽에 반사되는 반사판이 있었는데 이 모델은 반사판은 없는 것 같고 여기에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어진 것 같습니다. 반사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깅할 때 새벽에 걸어 다니게 되면은 반사를 해주게 되면은 도움이 많이 되는데 이 모델은 그것까지는 안 들어있는 것 같고요. 쪽에 기입된 표를 보게 되면은 폴리에스터, 가격이 정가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백화점을 가서 구매를 하든 그 플래그십 매장을 가든 똑같이 정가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11만 9천원에 나와 있고 홈페이지 가격 그대로 되어 있고, 아마 이랜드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랜드에서 정가 정책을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도. 이 모델이 괜찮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코디하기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코디하기가 괜찮고 변색도 잘 없고, 어떤 신발들은 좀 처음 신어가지고 그 길이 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신발은 신자마자 되게 편안하게 착용할 수가 있고, 이쪽에 저는 이제 정품 매장이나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꼭 하게 되고, 여러 브랜드를 같이 판매하는 매장을 한번 가봤었는데 거기 있는 운동화 끈이 약간 달랐더라고요. 다르고 실제 정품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보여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꼭 정품 매장에서 구매를 하게 되고, 가격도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브랜드를 한꺼번에 판매하고 있는 그 운동화 매장에서는 제가 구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. 바닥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바닥면은 비 오는 날, 눈 오는 날 이렇게 크게 미끄러지는 부분 없이 잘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. 가장 이제 기본적인 모델이 되고, 여기에 흰색 부분에 오래 신다 보면 이제 때가 많이 끼게 되는데 그 운동화 세탁 전문점에 맡기게 되면은 여기 묻어있는 오염된 부분도 하얀색으로 금방 고칠 수가 있어 가지고 거기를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574 모델 화이트 모델을 구매를 했고요. 다음에 뉴발란스 모델은 앞으로도 계속 구매를 해가지고 하나하나 계속 많이 모을 것 같습니다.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운동화도 많이 사봤는데 저같이 이제 발이 좀 볼이 넓은 사람은 편한 운동화를 많이 사게 되거든요. 좀 불편하면은 신다가 못 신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, 그래서 이제 손이 잘 안 갔는데 이 신발은 신는 처음부터 정확하게 발이 이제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, 아까 보셨다시피 처음에 구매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구매를 할 때 이 옆에 발에 볼 사이즈가 있거든요. 10은 발 길이 사이즈인데 볼 사이즈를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발이 처음 신는 순간부터 편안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기본 모델이니까 여기 574 모델이니까 574 모델을 계속 좀 여러 가지 색상으로 구비를 한 다음에 조금 더 높은 모델로 올라가 가지고 그 다른 느낌도 한 번씩 리뷰로 남겨보고 그 후기도 계속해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